업그레이드를 해야지. 이게.
그럼 너가 BJ 하세요, 그러면!
바이킹이요. 2명이요.
자기랑 저, 두 명, 이렇게. 네.
얼마? 무섭지 않겠어? 우리 맨 뒤로 갈까?
어? 어, 그래? 어, 안 무서워.
안 무서워?
아! 봉준아, 다시 보기에 쌌다. 서윤이한테 잘해.
5,000개를 선물해 주셨대.
아, 그렇게 해라.
<laughs>
와, 짱구 오빠 감사합니다.
자기야, 사랑해!
왜 그래?
아, 왜?
왜 그래?
아니, 자기가 50만원 줬어요. 우리 자기가 50만원 줬어요.
야, 이 컨텐츠를 몇백 명이 하고 갔어.
아, 진짜요? 아, 저희가 근데 원조예요.
뭘 원조에 원조를 좀 새로운 걸 해봐. 철구도 왔다 가고 다 왔다 갔어, 옛날에.
철구가 왔다 갔어요, 여기? 아, 맞아요?
좀 새로운 걸 좀 해봐, 새로운 걸.
아니, 근데 저희가 원조예요.
저희가
어?
진짜로.
원조예요.
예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좀 약간 저기 그 뭐냐, 이렇게.
어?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지. 이게.
그럼 너가 BJ 하세요, 그러면!
맨날
우리 자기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!
아, 씨. 아, 진짜.
바이킹 타고 그냥 생각 때도 엄청 치친 거 그냥.
너가 BJ 하면 되지, 진짜. 좀 약간.
무섭다, 이제.
아, 이런 게 뭐가 무서워, 자기야. 진짜. 진짜. 아, 자기야, 왜 그래.
무서워.
자기야, 그러지 마, 진짜로. 뭐가 무서워, 진짜. <laughs> 야, 이거 존나 높이가, 왜 이렇게 높이가, 이거. 와! 와, 이거 왜 이렇게 높이 가냐, 이거? 와! 와! <laughs> 아, 어. 와, 야, 이거 존나 높이 간다, 이거. 왜 이렇게 높이 가냐? 야, 그때보다 더 높이 가는 것 같아. 진짜로. 아, 씨발, 와, 어, 아, 야, 와, 존나 높이 가. 왜 이렇게 높이 가?
와, 온다.
아, 오버가 아니라, 진짜로, 와. 와! 아, 그만해! 진짜! 아, 그만해, 아, 진짜. 존나 높아.
저희 그만 탈게요.
잘 그만해!
저희 이제 내려주세요.
이제 진짜. 이제 내려줘. 아, 사장님 그만 탈게. 진짜, 진짜로. 그만해. 그만해! 진짜. 미안해, 사장님. 아, 진짜. 아, 죄송해. 내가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보셨죠? 진짜 해병대 뭔지 봤죠? 예? 진짜 겁 없는 거 봤지? 어? 와, 씨.
봉준아, 근데 너 다 죽어가던데?
아이, 뭘 죽어가.
봉준아, 너 귀신의 집 괜찮아?
응. 아이, 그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요. 나 진짜 귀신 같은 거 진짜 안 무서워. 귀신의 집도 있어, 근데?
어.